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주가는 2년 가까운 조정을 받으면서 10만원을 깨고 내려온 상황입니다. 현재 9만원대 위치가 된 상황에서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이어질지 분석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보유자분들 향후 목표가 설정부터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 그리고 신규 진입 관점까지 다양한 투자 전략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스탠스가 어떤 식으로 좀 잡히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개인, 외국인, 기관 모두 사고팔고를 반복을 하고 있으면서 어떤 포지션도 보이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자, 이어서 신용잔고율 보시겠습니다. 1.21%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이어서 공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공매도 비중 3%에서 2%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전면 재개 이후에는 20%, 14% 두 자릿수를 기록을 했지만 최근에 안정화가 되면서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차잔고도 이에 따라서 급증했지만 다시 한번 내려오고 있다는 점은 괜찮아 보입니다. 이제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0년도 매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천, 1조 4천, 5조대 6조 돌파, 그리고 작년에 크게 눌리면서 2조 7천까지 떨궜고요. 올해는 3조대 약간의 반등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후년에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 유지가 될 것으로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꾸준하게 올랐죠. 3,800억까지. 하지만 재작년부터 하락이 진행이 되고 작년에는 적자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흑자 전환하면서 800억 정도, 그리고 내년 후년 이제 계속해서 이제 회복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어서 일단은 저점은 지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올해 흑자 전환 이후에 꾸준한 상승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어서 분기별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4분기에는 마이너스 1,100억대에서 마이너스 35억으로 크게 적자폭을 줄였고요. 1분기에는 60억에서 6억으로 다시 눌리는 분위기긴 합니다만 2분기부터 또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39억에서 140억, 마이너스 410억에서 309억으로 이제 2분기, 3분기 계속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럼 이어서 부채 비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는 좀 들쭉날쭉합니다. 100 초중반, 뭐 중후반까지 왔다 갔다 했고요. 그리고 올해 이제 좀 크게 오르면서 자, 전년 대비 많이 올라옵니다. 200대까지 올랐고요. 내년 후년에도 200대 유지가 될 것으로 보이면서 일단 부채 부담이 올해부터는 좀 생겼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점은 아쉬워 보이고요. 이어서 ROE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과거에 상당히 좋았죠. 두 자릿수 진입을 했었고 10에서 20까지도 올랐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제 마이너스까지 내려왔다가 올해 반등을 합니다만 0.28 정도, 그리고 내년에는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수준까지는 올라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후년에는 두 자릿수 진입 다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복에만 좀 의미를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수익성 회복 중에 있습니다.
자, 이어서 EPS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작년에 적자 전환 그리고 올해부터 플러스 전환, 하지만 수치는 좀 아쉽습니다. 내년부터 계속해서 좀 큰 폭의 상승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아쉽게도 배당은 없습니다. 과거에 배당 중단 이후에 지금 3개년도 계속해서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내년 후년도요. 자, 그리고 이제 현재 PER은 2117.54배, PBR은 6.52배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은요, 지금도 여전히 약간의 고평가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많이 고평가는 아닌데 약간의 고평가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약간은 비싼 구간입니다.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분기 실적인데요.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38% 감소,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하면서 10억 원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SK온 중심의 재고 확충 효과로 판매량이 전분기 대비 26% 증가할 전망이고요. 유럽 CO2 규제에 대응하기 위한 포드의 유럽 신차 퓨마 젠 일렉트로닉 이 인도가 3월에서 4월부터 본격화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3만 달러대 출시가 되는 만큼 양호한 판매가 기대되고 주가의 단기 트리거로 또 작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는 전기차 시장에서 안정적인 지배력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고객사를 확보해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시대가 본격화되면 전통적 OEM의 이제 상당한 도전과 위협으로 작용해 이 기술력이 부재한 업체는 도태될 가능성이 높고, 이는 장기 공급 계약을 맺은 배터리 소재 업체도 직접적인 리스크로 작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안목으로 미래 생존 가능성을 고려한 선별적 제휴 전략이 무엇보다 중요하겠는데요. 이 24년 기준 에코프로비엠의 전기차향 양극재 출하량 내 테슬라, GM, 폭스바겐, 현대차 등 미래 자동차 기술 패러다임 전환에서 시장 지배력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되는 고객사 비중은 겨우 20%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낮은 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비중을 좀 늘릴 필요가 있겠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미국의 정책 불확실성과 유럽 전기차 배터리 시장 내 중국 업체들과의 경쟁 심화 등으로 2차전지 업종 전반에 비우호적인 환경이 당분간은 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지난해 실적은 북미, 유럽 전기차 시장의 뚜렷한 수요 부진과 메탈 가격 하락세로 인해 크게 악화가 됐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 고객사들의 신차 출시와 더불어 이제 미국, 북미 신규 배터리 셀 공장 가동, 그리고 양극재 출하량 증가 등의 요인이 실적 회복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는 완만한 실적 회복세를 그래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전기차 시장은 미국보다 유럽 중심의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 포인트도 유럽 시장에 좀 맞춰야 할 것으로 보이고요. 에코프로비엠의 유럽 판매 비중은 60% 내외로 추정이 돼서 유럽 시장 회복에 따른 실적 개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점은 긍정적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슈입니다. 업황 회복과 함께 목표로 하고 있는 연내 두 건의 수주가 확정이 된다면 투심 개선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다만 올 하반기 미국 IRA 혜택이 폐지되거나 축소될 경우 하반기 미국 수요가 둔화될 수 있다는 점은 부담 요인이 되겠습니다.
자, 최근의 이슈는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두 가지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기 이하로 다소 짧게 보시는 분들에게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장기, 초장기로 조금 긴 호흡으로 보실 분들에게는 지금 주가 뭐 나쁘지 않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 안정화가 더 먼저 진행이 돼야 되겠지만요. 자, 그래서 어쨌든 뭐 장기 이상으로 좀 볼 수 있는 분들에 한해서는 진입 가능하다 말씀드리겠고요. 이어서 보유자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목표가부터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목표가 12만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는 못 드립니다. 지금 다시 한번 또 1분기 실적이 눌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점에 있어서 상단은 많이 제시는 못 해드리지만 어쨌든 뭐 2분기, 3분기, 4분기 계속해서 하반기로 갈수록 실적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고 회복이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하반기쯤에는 다시 한번 또 우리가 목표 주가도 20만원, 20만원대로 상승시킬 수 있지 않을까, 뭐 큰 어쨌든 문제만 없다면 이렇게 좀 보고 있으니까 일단 뭐 목표 주가에 너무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좀 보유해 나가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지금은 이제 던지는 구간이 이미 지났어요. 던지려면 차라리 요런 데서 던졌으면 좀 이해를 하는데 지금은 이미 던지기에는 너무 늦었어요. 그래서 지금 던지는 구간은 아니다. 계속 보유해 나가시는 관점 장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입니다. 먼저 자, 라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4만원 요거만 드리면 되겠네요. 24만원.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능하신 분들은 12만원 밑으로 빼주시고 장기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 고점에서 물려서 12만원 밑으로 절대 못 빼는 분들은 자, 여기까지 24만원 밑으로라도 최대한 내릴 수 있는 데까지 내려서 맞춰주시고 계속해서 오랜 기간 보유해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 평단이 이미 12만원 밑에 계신 분들은 물탈 필요 없겠습니다. 비효율 구간이기 때문에 그냥 보유만 해 나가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